If you agree, 네가 동의한다면. 두 번째 문장부터 볼게. If you agree 보여? 네가 동의한다면 that change, 그 변화가 s need to 동사 need to happen to 일어나야만 하는데 address 다루다, 다루기 위해 뭐를 다뤄야 돼? Climate change 기후 변화를 다루기 위해 일어나야 되는데 you 주어 동사 are, you are not on the fringe of society 사회의 가장자리, fringe 가장자리에 있는 것이 not 아니라 not A but B 구문이야. Be in line with 입장에 있는 거래. Line 어떤 입장? With the 97% 97%의 scientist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는 거다. In line with가 한 줄에 서 있는 거니까 같은 입장에 있는 거거든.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어떤 입장? Agree 동의하는 입장. Climate change 기후변화가 climate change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문장 생긴 거야. That 생략. 기후변화가 is happening 일어나고 있다는데 동의하는 그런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는 거다. 다음 문장을 건너뛰고 그 다음 다음 문장 incorporating 보여? 다음 다음 문장 incorporating 포함하는 것. 뭐를 포함하는 것? Sustainable 지속 가능한 habit 습관을 into our lives 우리의 삶에 포함하는 것은 동사 can be the most 가장 fun 재미있을 수 있어. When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When 뭐 할 때 재밌대? We are 우리가 doing 하고 있을 때 it 그것을 with the people 사람들이랑 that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사람들 꾸며주지. That surround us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주변, 그러니까 사람들과 함께 할 때 가장 재밌을 수 있다. By ing 뭐뭐함으로써, by sharing 공유함으로써 interesting 흥미로운 fact 사실이나 또는 strategy 전략 뭐 계획 이런 거를 공유함으로써 with family 가족과 friend 친구, neighbor 이웃 또는 coworker 동료들과 공유함으로써 on how to부터 문장 반전까지 묶어둬. How to는 방법이지. 근데 어떤 방법? Live more 더 sustainably 지속 가능하게 live 사는 방법에 대한 어쨌든 요거를 공유함으로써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we can 우리는 이게 주절이지. 또한 spread 확산하다. 확산할 수 있어. The impetus for change 변화에 대한 그 impetus 추진력을 확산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 요거 정리해서 올릴게. 마부자 정리해놔. 진도 빨리 나가지. 빨리 끝내버려야 돼.